이거 모바일 게임 할 때 충전하려고, 모바일 게임 할 때 쓰려고 산 보조 배터리요.
아, 진짜 개그치나. 그걸 왜 사?
않는 맥세이프. 디테일 쩌네요.
오빠 얼굴 안 나와. 나오게 해?
아이폰 언박싱 하는 것 같네요. 여기 원료명 써있는 것처럼 여기 제원이 다 써있슈.
오, 디테일 쩐다.
오, 오,
오, 오, 디테일 대박. 오, 나 블랙인 줄 알고 실망할 뻔했는데.
오, 이 초콜릿도 만져짐요.
오, <laughs> 한번 만져보게 줘보슈. 오,
살살 만지시고 떨어뜨려서 박살내지 말고.
왜 나와? 나 쓸 건데.
보관할 때 이렇게 보관하고.
오빠, 여기서 돈 많이 받았어?
밖에 뭘 봤슈. 제품 하나 딸랑 받았는데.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오바야?
처음 받아보는, <laughs> 유튜브 하면서 처음 받아보는 거라서 이 정도는 해줘야죠. 2년 품질 보증이요.
오,
협찬이라서 쓰다가 터지면 어떡하나 걱정했는데 삼성화재 2년 보증이래요.
뭐야? 초콜릿 향?
파우치에다가 질감이 약간 발렌시아가 가죽 느낌이야.
파우치 너무 귀엽다. 줘봐. 고마워.
바람의 나라 클래식 패키지 한 10만원씩 가금함유.
오, <laughs> 하지 마.
이건 뭐요? 이건 뭐요?
어, 뭐야? 그거 맥세이프 아니야?
이거 없어도 그냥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되는데?
오, 충전되나 봐봐.
충전 되죠.
우와. 무조건 내 거다.
아이폰 3년 쓰면서 맥세이프 배터리 처음 붙여봄요. 이건 뭐 어디다 쓰는 거야 이건?
그거 그냥 뒤에 붙이는 거지. 아니, 그 OS 거기 뒤에.
이거 안 붙여도 잘 되는데 왜 붙이는 거야?
오빠. 그래도 약간 좀 예쁘게.
망했어요. 안 떨어짐요.
그죠? 핸드폰에 붙인 다음에 뜯으면 될 듯.
핸드폰에 평생 붙여야 되는데 손톱 나갈 땐요.
<laughs> 협찬 한번 받았다가 손톱 부러질 뻔.
짱짱해서 안 떨어짐요. 이것도 충분히.
알았어, 오빠. 100만 원 받은 줄?
진짜 먹는 느낌 나는데?
<laughs> 짜증나. 아, 왜 저래.
손 지우고 손에 묻어. 아, 이것도 안 깠다. 아, 충전선. 오, 고급스러운데? 와, 빳빳하지도 않고 흐물흐물.
아, 왜 저래.
낙지 다리 같은데?
뭐 신났니?
데이터 전송도 되나 이거?
해보슈.
관계자가 댓글 달아 죽었지. 이것도 좀 어디다 쓰는 건지 댓글 좀 달아주세요. <laughs> 공감료 꽝이 없는 스크래치 쿠폰이를 무조건 아무리 못해도 1,000원은 나오는 거예요.
응.
뒤에서부터 깜요. 5% 일단 0%. 0%면 10% 아니야?
10인데?
전 제품 10% 할인 쿠폰. 1등. 오, 다 10% 할인 아니야 이거?
왜 의심해?
내 운에 1등이 나온 게 말이 안 돼서요.
<laughs>
보조 배터리는 내가 쓰고 네 10% 할인 받아서 <laughs> 사서 쓰시오.
돌았나? 얼만디?
99,000원이.
미쳤나? 미쳤.
뺏고 때려야지.
아, 뭘 뺏어? 나 이거 하면 손 아파서 안 뺏은 거야, 일부러.
아니, 아니 하고 때리는 척을 하면 되지. 굳이 때리려고.
아,
아, 메이플 월드 코인 13만 2천 개만 사주시오.
13만 2천 개? 얼만디?
<clears throat> 어, 9만 9천 원이.
미쳤나?
아이, 그만 때리지. 뭐 스트레스 푸는.